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지역마다 체육시설 이용을 못한 지도 꽤 오래됐습니다. 운동하기도 쉽지 않아 많이들 답답하실 텐데요. 도봉구체육회가 주민들의 건강을 챙기기 위해 다양한 종목의 운동을 온라인 영상으로 코칭해 공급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언택트에 온라인으로 교육하는 온택트 생활운동 소식을 강혜진 기자가 전합니다.
음악에 맞춰 다리를 구부렸다 폈다 하는 스쿼트 운동이 한창입니다. 유산소 운동에 속하는 성인 에어로빅입니다. 강사들이 평소 회원들과 함께하던 운동을 카메라를 보며 지도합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운동도 비대면으로 코치하기 위해 영상으로 다양한 종목을 촬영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직접 대면은 어렵지만 생활체육 동호인은 물론 주민들이 조금이라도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을 구상한 겁니다.
구기 종목 같은 경우는 저희 선생님들별로 이제 전문 지도자들이 계셔서 기본기부터 이제 난이도를 조금씩 높여서 가고 있고요. 이제 어르신 스트레칭이나 유아 프로그램도 저희가 개발해서 점점 업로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봉구체육회는 지난 삼월부터 온라인 운동을 두 편씩 제작해 공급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이 지속되면서 오월부터는 매달 최소 세 편의 운동 종목을 제작 편집해 지금까지 칠팔십 개의 운동 영상을 체육회 홈페이지와 유튜브에 업로드했습니다. 대면 활동이 어렵지만 주민들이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체육회가 온라인 코칭을 기획한 겁니다.
집에 계시더라도 이제 저런 간단한 체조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몸도 이제 건강도 좀 증진시키시고 또, 또 서로서로 운동하면서 이렇게 화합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게 하기 위해서 또 저희 도봉구 체육회 차원에서 지도자분들이 봉사할 수 있는 분야가 또 이제 이렇게 체조 프로그램을 통해서 촬영도 하고 저희 지도자분들이 직접 편집도 해서 이렇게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생활체육도 온택트 시대로 바뀐 요즘, 수영과 탁구, 축구 등 온라인으로 공개하는 다양한 생활체육 코칭은 도봉구체육회 홈페이지와 유튜브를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Btv 뉴스 강혜진입니다.